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25년 8월 26일 증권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자, 코스피 위냐 아래냐 복잡해진 증시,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자, 흥분한 매스미디어, 당하는 개인들. 자, 정상들이 만났죠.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하고 만났는데, 오늘 여기저기 증권 뉴스, 뭐 인터넷 보면 뭐 조선주 막 개인들이 그 뉴스를 듣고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뉘앙스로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조선주 오늘 장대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도깨밸류가 오늘 아침에 조선주 이야기했나요? 전혀 안 했습니다. 전혀 안 했어요. 왜? 이렇게 될 확률이 크니까. 도깨밸류가 오늘 아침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하고 내용 중에는 이거밖에 볼 게 없다. 어떤 거라 그랬죠? 자, 대북주. 그렇죠. 대북주. 오늘 갭, 그리고 대북주 오늘 갭상승 크게 나오면 사라 그랬습니까? 안 사는 게 낫다 그랬지. 대북주는 25년도 내내 올랐다 내렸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또 무슨 말이 나오기 때문에, 자, 조정받을 때 사놓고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자, 대북주 그렇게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아난티하고 현대엘리베이터하고 그리고 일신석재 세 종목을 제가 이야기해 드렸고요. 자, 이번 주 상방 또는 하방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자, 요 내용을 제가 오늘 한번 이야기해 드려 볼게요. 오늘 옵션 포지션을 보니까 묘하게 흘러갔어요. 묘하게. 뭐가 묘하게 흘러가느냐. 자, 우선 오늘 코스피는 빠졌고 코스닥은 그래도 올랐어요. 다행인 것이. 코스닥까지 빠졌으면 <laughs> 좀 기분이 좀 안 좋을 뻔했는데, 자, 오늘 아침에 도깨비밸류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자고요. 자, 어제는 우리 증시가 좋았죠. 그렇죠? 그런데 간밤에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니까 우리 증시도 내려왔지만, 자, 오늘 증시는 미국 증시가 하락했다고 해서 우리 증시가 내려갔다 그렇게만 볼 수는 없어요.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통령하고 대화 속에 뭔가 그 과정 속에 뭔가 있었던 거란 말이야. 조선주도 오늘 급락 나왔듯이, 스타트만 좋았고 쭉 음봉이 나왔듯이. 그렇죠? 자, 어제 겁니다. 이게 옵션 포지션. 자, 오늘 아침에 이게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오늘 아침에 제가 뭐라고 올려드렸느냐. 자, 하방, 하락에 투자한 애들이 어제 증시 좋았잖아. 어제 증시가 좋았는데 어제 지수가 올라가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하락에 배팅한 애들이 61%, 상승에 배팅한 애들이 39%야. 자, 그런데 오늘 하락을 했단 말이야. 코스피. 이건 코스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게 1, 2, 3등이죠. 하방에 배팅한 거. 이게 4등이잖아. 3180이잖아, 이게. 제가 318승에 3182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자, 우리 증시가 3209에서 어제 마감이 됐는데 오늘 하루에 3070, 3100까지 100포인트나 쭉 빠질 일은 없다. 그래서 4등을 제가 찍어드린 거잖아. 외국인 투자자들이 4등의 하락 베팅한 구간이 3180이었단 말이야. 오늘 거기까지 딱 빠진 거예요. 자, 오늘 어디까지 빠졌나? 자, 딱 3180까지 빠졌어요. 정확히 3179.36, 3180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이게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제 하락의 배팅 이 정도 내려가면 우리가 돈을 벌어. 그 구간 4등까지 내려온 거야. 오늘 하루에 100포인트 이상 빠진 게 아니고 엄청나게 큰 악재가 터진 게 아니니까. 그렇죠? 자, 그렇게 됐단 말이야. 그럼 중요한 거. 야, 오늘 옵션 포지션 거래된 게 그게 중요하잖아. 그게 궁금하잖아. 참 희한하게 움직였어요, 오늘은. 자, 일단 옵션 포지션 제가 보여드리기 전에 이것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어제 오늘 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코스피란 말이야. 자, 어제는 올라갔잖아. 지수가 쫙 요 며칠 올랐잖아. 올라갔으니까 위에서는 밑으로 내려가야 수익이 좋으니까 위에서 하락에 배팅한 거고, 오늘은 또 내려오니까 이젠 또 올라갈 거야. 상승에 배팅을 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지금 분위기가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만약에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올라갈 것이 확신이 있다면 오늘 상승에 배팅한 물량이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될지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거든요. 그런데 상승의 배팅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 어제와 반대로. 어제는 이렇게 지수가 상승하니까 하락의 배팅이 많이 들어왔어. 그래서 하락을 오늘 나오니까 외국인 애들이 먹었어. 딱 3180까지 배팅한 걸 딱 먹었어. 근데 오늘 상승에 배팅한 애들이 많이 나왔어. 70% 이상이 상승에 배팅했고 29%가 하락에 배팅했어. 그럼 그거대로라면 내일 우리 증시가 쫙 잘 가야 될 텐데, 근데 여기서 약간 의문점이 있습니다. 의문점이. 자, 요날 요렇게 장대 음봉 나오기 전까지는 외국인 투자자들 옵션 포지션이 거의 다 맞았어요. 위로 가면 위로 나오고 밑으로 가면 밑으로 거의 다 맞았단 말이야. 근데 이거 나오고 나서부터는 가끔씩 틀린단 말이야. 그래서 도깨비가 늘 말했죠. 자, 촉도 있어야 돼. 감각도, 전문가의 감각도 있어야 돼. 무조건 옵션 포지션만 보고 대응하면 안 된다고 제가 중간중간 계속 이야기해드렸죠. 그렇죠? 자, 오늘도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오늘도. 그렇죠? 어떻게 흐름이 났나. 근데 어제 거래된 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로 움직였어요. 근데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도 꽤 끼어 있어. 그러니까 상승의 배팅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 하락을 이용해서 만약에 이때처럼 쭉 빠졌을 때는 이해가 가지만은 요만큼 빠졌는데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안 좋으면 내일 한번 오전에 더 빠질 수도 있는데 뭐 아래꼬리가 어떻게 될지 몰라도 그러면 그때 상승에 배팅하는 게 더 좋은 거거든. 근데 오늘 확 줄었단 말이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이야기를 왜 제가 자꾸 반복이 아니고 반복하냐면 외국인 투자자들보다 개인 투자자들이 더 많이 들어왔어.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더 많이 들어왔어. 상승에 배팅한 거지. 그게 약간 의문이야. 자, 여기까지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런 것들 있죠. 요런 것들. 제가 날짜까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3300, 3310, 3340, 요거 날짜는 요거네. 요거 나왔을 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이거는 신빙성이 없다 그랬지. 왜 신빙성이 없다 그랬어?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온 거라 그랬어. 주로 옵션 포지션 신빙성이 좋은 거는 확률이 높은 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배팅한 것이 확률이 높은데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왔다 그랬어. 두 번이라 그랬어. 그렇죠? 두 번이나. 그런데 역시나 거기까지 못 가고 만기가 다 지나갔어. 만기가 지났다는 거는 여기에 투자한 건 다 계약금만 포기하고 다 못 먹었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도 3300 위로 배팅한 것들이 갑자기 또 들어왔어요. 그런데 외국인도 오늘은 그래도 들어왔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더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게 약간 조금 이상합니다. 뻥카일 수도 있고 약간 좀 신빙성이 떨어지는데 그래도 기대를 <laughs> 한번 해보자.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도깨비밸류가 최근에 말한 게 뭡니까? 플랜 2까지 다 생각해놓고 거래한다 그랬죠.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해드리잖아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자 3300 보는 애들이 또 나타나신다고 우리 레버리지 삽시다 이런 얘기 하질 않았잖아. ETF 하는 분들 상방 하방 골고루 트레이딩 잘 하면서 들고 가야지 어느 한쪽으로 몰빵하면 제가 안 된다 그랬잖아. 그렇죠? 자, 그것처럼 그렇게 움직여야 되고, 그런데 이번 주 또는 다음 주 초에 위든 아래든 크게 움직일 확률이 제가 보기엔 커졌다. 저는 그렇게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이번 주든 다음 주 초까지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좀 지수가 크게 움직일 확률이 커졌다. 그것까지만 제가 오늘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것은 오늘 미국 증시가 끝나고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이야기해드리고, 오늘 옵션 포지션 상방 하방 어떻게 포지션이 잡혀 있는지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잡힌 옵션 포지션인데요. 위로 볼게요. 뭐 상방이라고 하는 위로 적었어요. 그냥 위. 자, 3291등, 3312등, 3252 3등. 요렇게 배팅한 물량들이 나왔어요. 배팅한 물량. 자, 아래로는 3180, 3200. 오늘 3180까지 떨어졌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거 하나 남았어. 3140. 그러면 오늘 배팅한 애들은 만약에 내일 빠지더라도 3140 찍고 또 반등이 나올 거야. 이런 식으로 배팅을 했단 말이야. 이해가 가십니까? 예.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런데 상방 위로 투자한 애들이 75%. 어제하고 정반대지. 25%. 어제는 거의 70% 가까이 하방에 배팅한 애들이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하락으로 갔어. 그래서 외국인 애들이 수익을 많이 봤어. 하방에 투자한 애들이 어제 많았거든. 근데 오늘은 위로 투자한 애들이 많았단 말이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은 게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이 더 많이 들어왔다. 좀 전에 말했듯이, 서두에 말했듯이 여저까지 8월 달에 개인 투자자들이 3300, 3300 위에 이렇게 투자한 것이 두 번이나 있었는데 그거 다 실패했다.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이렇게 나왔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난번 두 번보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더 섞여 있다. 섞여 있다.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옵션 포지션이 그렇게 잡혀 있어요. 이건 도깨비밸류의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고 저는 늘 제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더라도 옵션 포지션을 토대로 데이터를 보고 나서 제 감각, 제 촉을 플러스해서 이야기해 드리는 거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한 달 전, 벌써 한 달 전이니까 요날이죠, 요날. 요날 장대 음봉 나오기 전까지는 제 생각, 주관적인 생각을 거의 집어넣지 않고 이것을 어떻게 풀이해서 가느냐, 풀이를 잘 해줘서 거의 맞아 떨어졌어요. 근데 요때 이 이후로는, 자, 이거는 전문가의 촉도 좀 있어야 됩니다. 옵션 포지션만 보고 대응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역시나 3300 우위로 보는 게 두 번이나 나왔는데 신빙성 없다고 했듯이 그게 안 됐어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도 개인 투자자들이 다수가 들어왔는데 그래도 그 전보다는 외국인이 좀 더 섞여 있더라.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것은 오늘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나느냐. 자, 미국 증시 이번 주 자, 미국 증시 한번 풀이를 해드릴게요. 자, 지난주 금요일 날 파월 의장의 비둘기 반짝이다 뭐 하면서 쭉 올랐지. 그렇죠? 자, 그런데 하락했어. 반락이 나왔어 어제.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그런 분위기에서는 랠리를 타야 되는데 랠리를 못 탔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번 주 목요일 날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고 뭐 지표 발표가 이것저것 많이 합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늘 있듯이 또 있고 뭐 물가지수 이런 거 발표를 합니다. 그거 발표 나오고 나서 위든 아래든 미국 증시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커요. 위로 가도 크게고 밑으로 가도 크게고. 지금 그런 구간이야. 우리나라 증시도 그래. 지금 포지션 잡혀있는 거 보면 옵션 포지션 보면 복잡해진 거 보면 그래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했죠. 옵션 포지션 뭔가 복잡해졌네요. 옵션 포지션이 복잡해지면은 뭔가 이상해지면은 장대 음봉이 나올 확률이 크고 또는 장대 양봉이 나올 확률이 큰데 지수는 너무 올라왔기 때문에 장대 양봉은 아닌 것 같고 그러고 나서 이게 나온 거거든. 응? 이게 나온 거거든. 제가 그런 말 하고 나서 이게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뭔가 그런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위로 배팅을 잔뜩 해야겠어요? 적절하게 위로 갈 것 같은 사람은 위에 배팅도 적당히, 아래로 갈 것 같은 사람도 아래로 적당히, 해치성으로 양쪽으로 어느 정도씩은 있어야 된다. 근데 gamble 기질이 있는 분들은 본인이 알아서 어느 쪽으로 한 방에 쭉 가는 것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본인 선택에 달려있다. 제가 여태까지 설명해드린 걸 토대로 힌트를 얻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들 종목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뉴스 뭐 트럼프하고 이재명 대통령하고 이제 대화 나누고 나서 궁금하니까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매스미디어에서 조선주 이야기를 가장 많이 했단 말이야. 그렇죠? 자, 이거 보세요. 장대 음봉. 도깨비밸류 오늘 아침에 조선주 이야기 1도 안 했습니다. 왜? 이렇게 될 게 뻔하니까. 지금 위치가 이 위치인데 어차피 얘들은 벌써 그 기대감이 올라온 거 똑같은 얘기 또 한 거거든. 똑같은 얘기 또 한 거거든. 그렇죠? 얘들 이야기 해드렸잖아. 근데 얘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오늘 갭상승 크면 안 사는, 오늘은 안 사는 게 낫다 그랬지. 자, 근데 제 말을 듣고 저기서 산 사람들은 먹었어요. 자, 요즘엔 좋은 게 뭡니까? 프리마켓. 8시에 시작되잖아. 8시 50분까지. 그럼 그때는 얘가 오늘 갭상승이 몇 프로 나왔냐면 7% 나왔어. 7.5%. 갭상승이 7.5%야. 시작부터 7.5%라도 쭉 내려온 거야. 쭉 내려온 거라고 분봉 보시면은. 시작부터. 그러면 단타하는 분들은 오늘 프리마켓에서 사서 3, 4%는 먹었단 말이야. 시작되면 딱 팔고 나오면. 근데 그걸 떠나서 도깨밸류가 오늘 멘트를 뭐라 그랬어요? 아난티, 일신석재, 현대엘리베이터.
자, 얘도 이렇게 음봉이 길게 나왔지. 그렇죠? 자, 얘네 뭐라고 했잖아. 갭상승이 크면 사지 말라 그랬잖아. 25년도를 두고 보라고. 트럼프가 이 얘기, 김정은 얘기 했다 안 했다 계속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25년도 계속. 왜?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계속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네들 오늘 일단 사지 말래. 갭상승 나오면 사지 말래. 안 샀어. 그럼 어디까지 떨어지나 차근히 뭐 급할 필요가 없어. 대북주는 급할 필요가 없어. 빠질 만큼 어디까지 빠지나 잘 보면서 어느 정도 빠질 거, 어느 정도 빠진 것 같다 그러면 그때부터 분할로 조금씩 들어가는 거야. 한 방에 훅 들어갔다 타이밍 안 맞으면 기회비용이 나가는 거야. 그렇게 돼 있다 분명히 트럼프가 또 북한 이야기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주식 시장에서는 뭔가 테마성을 만들어서 자꾸 시장을 움직여야 되니까 무슨 말을 할 거란 말이야. 그때 딱 먹고 나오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늘 저는 앞서가면서 늘 이야기 해드리는 거야. 그래서 오늘 조선주 1도 이야기 안 한 겁니다. 오늘 아침에. 늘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뭔가 이상 기류가 보이고 있다. 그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래로 훅 갈지 위로 훅 갈지는 아직은 모른다. 답은 조금 조금씩 보면서 대응을 하면서 찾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준비는 해놨어요. <laughs> 준비는 해놨어요. 우리 ETF trading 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야. 준비는 해놨어요. 준비는 해놨는데 어찌됐든 위든 아래든 크게 움직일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 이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물러갑니다.